신약 성경 400페이지 2장 1절에서 마지막이 아니고 7절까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함께 읽으신 말씀을 가지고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과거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현재가 중요하죠. 그렇죠? 우리의 신앙생활은 과거의 자랑이 아니라 현재 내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현재의 사랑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처음 사랑을 회복합시다. 네, 처음 사랑을 회복합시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에베소 교회에 주신 말씀이죠. 에베소라고 하는 도시는 로마 시대 아시아주의 주도였습니다. 지금의 터키에 있는 도시죠. 사도 바울은 3차 전도 여행 중에 에베소에서 약 3년간 머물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개척한 후에 나중에는 그 다음에는 디모데가 바울의 뒤를 이어서 그곳에서 목회를 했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사도 요한도 에베소에서 목회를 했었습니다. 그러므로 에베소 교회는 소아시아에서 가장 크고 또 가장 중요한 그러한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소아시아에 보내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있는 일곱 교회들에게 보내는 편지들, 요한계시록 2장과 3장 중에서 에베소 교회가 가장 먼저 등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주님은 에베소 교회에 두 가지의 칭찬과 한 가지의 책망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에베소 교회에 주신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어떤 칭찬을 받을 수 있는가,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책망을 하시고 계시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에베소 교회는 이단을 배격하기 위해서 열심히 수고했고 이것으로 칭찬을 받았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2절을 보게 되면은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초대교회에는 아주 다양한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라고 주장하는 영지주의, Gnosticism이 있었죠. 이 이단은, 영지주의 이단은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하는 그런 이단이었습니다. 또한 유대인들의 율법을 구원의 도구로 생각하는 율법주의, legalism이 있었죠. 구약의 율법들, 여러 가지 음식을 이건 먹어도 되고 이거는 먹으면 안 되고, 또 구약의 할례를 행하는 것, 이런 것들을 강조하면서 이 음식에 관한 규례나 할례를 다 지켜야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유대교의 율법주의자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반대로 극단적으로 건전한 율법과 윤리를 부인하는 율법 폐기론, antinomianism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은혜로 다 구원받으니까 이제는 자기 마음대로 살아도 무슨 짓을 해도 괜찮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니골라당이 여기 나오는데, 니골라당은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또 음행하게 하는 이단이었어요. 예수 믿으면 우상의 제물을 마음대로 먹어도 되고 우상에게 절을 해도 되고 또 성적인 범죄를 마음대로 해도 괜찮다, 그런 이제 이단이 있었던 것이죠. 이런 다양한 초대교회 이단들에 대항해서 에베소 교회는 진리를 지키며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많은 수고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칭찬을 받았던 것이죠. 자, 두 번째로 주님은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고난을 받는 중에 견디고 또 그들이 열심을 냈던 것을 칭찬하셨습니다. 초대교회는 내부의 이단들, 또 교회 안에는 여러 가지 분쟁의 어려움이 있었고 또한 외부에서 받는 여러 가지 환난과 핍박들이 있었습니다. 에베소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에베소 교회도 내부적인 어려움들, 이단들이 있었고 이단들이 침투해서 교회에 잘못된 거짓 가르침을 가르치거나 또 이단들이 들어와서 잘못된 사람들이 들어와서 교회 분파가 생기고 파당이 생기고 교회 분란이 생기는 그러한 어려움, 분쟁의 어려움이 있었고 또한 외부적으로도 당시에 유대인들의 핍박, 그 율법주의를 강조하는 유대인들의 핍박, 또 황제 숭배를 강요하는 로마의 그 아주 극심한 박해, 그 가운데 있었던 것이 바로 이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그 가운데 에베소 교회는 내부적으로는 이단을 대항하며 외부적으로는 환난과 박해 가운데 그들의 신앙을 지켰던 것입니다. 계시록 2장 3절에 보게 되면은 또 네가 참고 그 환난과 핍박 가운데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하는 것을 아노라. 열심을 품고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기에 애를 썼던 것이죠. 에베소는 당시 우상 숭배와 황제 숭배가 매우 발달한 곳이었습니다. 에베소에는 당시 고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였던 아데미 신전이 있었어요. 아주 큰 신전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할 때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은 그 아데미 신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아주 큰 봉변을 당한 적이 있었죠. 사도 요한도 에베소에서 사역하는 가운데 로마 황제 숭배를 거역하다가 밧모섬으로 유배를 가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핍박을 받았고 또 사도 요한도 핍박을 받았고 그 에베소 교회 신자들도 비슷한 이런 동일한 환난과 핍박들을 받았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도 그 가운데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이러한 극심한 환난과 핍박 가운데도 그들이 참고 참고 또 견디고 또 그들의 믿음을 잘 지켰습니다. 또한 그들이 환난과 핍박 가운데도 사람들의 눈치를 보지 않고 게으르지 않고 그의 신앙이 약해지지 않고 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섬겼습니다. 자, 그러므로 주님께서 이러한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을 칭찬하셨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베소 교회 성도들처럼 우리가 이단들을 배격하고 또 환난과 핍박 가운데도 믿음을 지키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두 가지는 칭찬인데 한 가지 이제 책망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것을 책망하셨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이러한 칭찬받을 만한 일도 있었지만 또 주님께 책망을 받을 만한 일이 있었던 것이죠. 요한계시록 2장 4절에 보게 되면은 그러나 너를 책망할 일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자, 처음 사랑은 무엇입니까? 처음 사랑은 처음 크리스천이 되었을 때, 기독교인이 되었을 때 가졌던 하나님에 대한 순수하고 진지한 열정적인 사랑, 이것을 처음 사랑이다 이렇게 말하죠. 우리 신앙의 초심입니다.
자, 에베소 교회는 그러면 왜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을까요? 사랑하던 사람들이 처음에는 정말 뜨겁게 사랑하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점점 사랑이 식어진단 말이에요. 점점 익숙해져요. 점점 싫증이 나죠. 뭐 새로운 것도 없고 다 알고 더 이상 새로운 것도 없고 뭐 그냥 어저께나 뭐 그저께나 뭐 오늘이나 뭐 그게 그거고 별 기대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랑이 식어져요. 사람들이 사랑이 시간이 지나면 식어지듯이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권태기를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신앙생활, 처음에 예수님 믿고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 하는 게 너무 재밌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나중에는 그냥 뭐 그 교회가 그 교회고 그 예배가 그 예배고 그 사람이 그 사람이고 뭐 그냥 그 말씀이 그 말씀이고 그냥 심심해지죠. 무덤덤해지죠. 주님을 만났던 처음 감격이 사라져요. 에베소 교회도 처음에는 아마 뜨겁게 주님을 사랑했을 거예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얼마나 뜨겁게 사랑했습니까? 자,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그들의 주님을 향한 이 사랑이 식어지게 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우리도 처음 교회 왔을 때 얼마나 우리가 참 뜨거웠습니까? 감사했습니까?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얼마나 뜨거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처음 만났던, 또 우리 교회에 처음 와서 예배하던 그 감격, 그 기쁨, 감사를, 그 마음을 다시 회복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베소 교회는 왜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을까요? 환난과 핍박 가운데 신앙의 열심이 식어지기도 합니다. 악한 사탄 마귀는 어떻게든지 신앙생활을 방해해요. 우리의 믿음이 조금 잘하려고 하면 또 장애물을 갖다 놓고 방해하고, 조금 교회 생활을 재밌게 하려고 하면은 어떤 사람 통해서 또 이상한 말을 듣게 해서 그 마음이 그냥 속상하게 해가지고 그냥 에이 그냥 교회를 나갈까 말까 그냥 고민하게 만들고 말이죠. 자, 이러한 환난과 핍박 가운데 우리 성도들은 이런 역경들을 이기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 주님을 향한 그 사랑이 더욱 뜨거워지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러한 환난과 핍박들을 이길 수 있습니까? 우리 힘으로는 이길 수 없어요. 우리가 주님 앞에 더 엎드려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기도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상처도 위로해 주시고, 사람들의 오해도 주님께서 괜찮아, 사람들은 너를 오해해도 내가 너를 다 알고 있잖아.
사람들이 너를 인정해 주지 않아도 괜찮아. 내가 너를 인정하잖아. 우리 주님이 위로해 주시죠. 다시 주님을 위해서 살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기도의 자리가 중요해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역경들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또한 에베소 교회는 왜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을까요? 이단과 전쟁. 교회에 이상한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그 사람들과 싸우느라고 얼마나 힘들어요. 교회의 분열, 또 교회에 이상한 사람들이 와가지고 또 이렇게 폐를 지어가지고 그 사람들하고 이렇게 분열이 돼가지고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씁니까? 자, 그렇게 하다 보면은 힘들고 어렵죠. 지치죠. 또 사람들을 보면서 사람들에게 너무나 그냥 시달리니까 마음속에 있는 그 사랑이 식어진단 말이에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니골라당 같은 이단들로부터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온 힘을 기울였습니다. 물론 잘한 일이죠. 자, 그런데 그 과정에서 너무 그것이 지나치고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서로 의심하게 되고 경계하게 되고, 혹시 저 사람이 이단은 아닐까? 혹시 저 사람이 와서 우리 교회를 무너뜨리진 않을까? 다른 사람들에 대한 의심과 경계가 일어나게 되고, 또 성도들 가운데 연약한 형제들이 있을 때 그들을 이해해주고 품어주고 돌봐주기보다는 또 저 사람이 우리 교회를 힘들게 하지 않을까? 저 사람이 또 작은 실수를 했지만 저 사람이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까? 이러한 염려 때문에 그만 사랑을 잃어버리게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열심히 일을 하긴 하죠. 교회를 위해서 정말 수고하며 열심히 일을 하긴 하죠. 그러나 거기에 기쁨이 없고 감격이 없다면 그 신앙생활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워요. 인간관계의 어려움들 때문에 나중에는 결국 그리스도에 대한 처음 사랑도 감격도 기쁨도 잃어버리고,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긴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의무감 때문이고 억지로 한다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신앙생활이 되겠습니까? 열심히 일을 한다고 하지만 기쁨이 없고 감격이 없습니다. 사랑이 없습니다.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한다고는 하지만 기쁨이 없고 감격이 없는 형식적인 종교인들이 되고 만 것이죠. 자, 그래서 주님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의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돌이켜 처음 사랑과 행위를 다시 회복하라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2장 5절을 보게 되면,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너희들이 처음에 예배하고 처음에 믿을 때, 처음에 나를 사랑할 때 너희들이 가진 것도 없었고 숫자도 적었지만 너희들의 그 순수했던 첫 사랑, 처음 그 신앙, 그 열심을 내가 기뻐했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분명히 기쁨으로, 감격으로, 감사로 신앙생활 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있었어요. 자, 그런데 언제부터 그 기쁨과 감격과 감사를 잃어버렸어요? 언제 그 기쁨을 잃어버렸는가? 어디서 떨어졌는가? 언제부터 내가 우리의 예배가 형식적인 예배가 되고 우리의 신앙생활이 정말 뜨거움이 없이 그냥 마당만 왔다 갔다 밟는 그런 신앙생활이 되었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그 자리로 우리가 다시 돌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우리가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을 처음 만났던 그 설렘이 우리의 마음속에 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매일 주님 앞에 말씀으로, 기도로 주님과 일대일로 만나는 우리의 시간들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우리 주님이 계십니다. 우리 주님께 우리의 사랑을 늘 고백하면서 감사하며 정말 뜨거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교회를 우리가 뜨겁게 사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의 몸인 교회를 우리가 사랑하는 것, 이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주님의 몸인 교회를 핍박하면 주님이 왜 나를 핍박하느냐 사울에게 말씀하시잖아요. 주님의 몸의 교회 성도들을 핍박하니까 왜 나를 핍박하느냐. 주님의 몸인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길인 줄 믿습니다. 교회를 뜨겁게 사랑했던 그 자리, 그 자리로 우리가 다시 돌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를 우리가 뜨겁게 사랑할 때가 있었어요. 교회가 너무 감사하고 너무 귀하고 정말 교회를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시간을 드리고 우리의 물질을 드리고 정말 우리가 정성을 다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 뜨겁게 사랑하는 우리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더욱 우리가 헌신하고 우리 교인들을 우리가 더욱 뜨겁게 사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주님을 향한 사랑과 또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풍성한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지금의 우리의 무감각한 상태, 형식적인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회개하지 않고 만약 이대로 형식적인 생활을 계속하면 어떻게 됩니까? 주님께서는 엄중히 경고하죠. 주님께 버림을 받을 수 있다라고도 주님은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 2장 5절을 보게 되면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처음 사랑을 회복하지 않고 처음 행위를 다시 갖지 않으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회복하지 않고 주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회복하지 않고 형식적인 신앙생활, 기쁨이 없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면 주님께서 촛대를 옮기시리라고 말씀하세요. 이 촛대는 무엇입니까? 교회예요, 교회. 교회를 옮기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주신 그 직분을 주님이 빼앗아 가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주신 그 교회의 사명을 주님이 다시 다른 교회에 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이곳에 교회를 세웠는데 이곳에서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며 이곳에서 복음을 전하라고 이곳에 교회를 세워주었는데 너희들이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지 않고 전도의 열정을 잃어버리고 형식적인 신앙생활만 하고 있다면, 종교생활만 하고 있다면 너희는 더 이상 교회가 아니다. 내가 이 사명을 내가 다른 교회에 주겠다. 다른 사람들에게 이 사명을 주겠다. 주님이 촛대를 옮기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주신 직분과 교회의 사명, 영광을 잃어버리게 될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베소 교회에 주신 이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 우리 교회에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지상에 있는 모든 교회에 주시는 말씀이죠. 우리 교회에도 주시는 말씀이에요. 과거의 긴 역사를 자랑하는 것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물론 과거의 선배들은 정말 교회를 사랑하고 열심히 헌신 봉사하고 충성했죠. 그분들은 그분들의 신앙으로 주님께 상을 받을 거예요. 오늘 우리는 어떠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음성을 듣고 회개하고 처음 사랑을 회복하며 이기는 자가 되고 주님이 주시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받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계시록 2장 7절의 말씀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것이 영적 싸움에서 이기는 길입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을 잃어버리면 영적 싸움에서 진 거예요. 주님을 향한 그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지금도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더욱 사랑합니다. 우리가 고백할 수 있다면 우리는 악한 사탄 마귀의 모든 환난과 핍박 가운데 영적인 싸움에서 우리는 승리하는 자로, 이기는 자로 남아있는 줄 믿습니다. 영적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죠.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낙원에 들어갈 수 있다. 낙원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낙원이 어디예요? 천국이죠.
주님을 향한 그 사랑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낙원에 들어갈 수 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다. 영생의 복을 누릴 수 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 교회에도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엄중한 경고와 축복의 약속 중에서 우리는 축복의 길을 선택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회복하고 생명력 있는 신앙생활로 우리의 남은 생활 정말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다가 주님께 칭찬받고 상급받는 우리 귀한 성도들, 우리 귀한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에베소 교회에 주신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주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복음을 증거하며 이 근방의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며 땅끝까지 이르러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한 사랑과 주님을 향한 감사가 더욱 뜨거워지게 하시고 새로워지게 하시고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주님 앞에 사랑을 고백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가 주님을 향한 사랑과 헌신으로 더욱 뜨거워지게 하시고 새로워지게 하시고 주님 앞에 더욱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귀한 성도들, 우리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